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유월 네 번째 주일이자 순교자 기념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순교는 사전적 의미로 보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보면 이와 같은 순교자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네로 황제 이전에는 스데반과 큰 야고보와 빌립과 마태, 또 작은 야고보와 마리아와 안드레, 마가, 베드로, 바울, 유다, 바돌로매, 도마, 누가, 시몬, 요한, 바나바가 순교했습니다. 네로 황제 치하 때는 고린도의 에라스도가 순교했고, 마케도니아의 아리스다고도 순교를 했고, 에베소의 드라비모도 순교했습니다. 바사바라는 요셉도 순교했고, 다메섹의 아나니아도 순교했고, 그 외에도 칠십 인 제자들이 순교했습니다. 도미티아누스 치하에서는 십자가형을 당한 시므온이 있습니다. 펄펄 끓는 기름통 속에서도 살아남아서 밧모섬으로 유배당한 사도 요한도 있고, 바울의 제자인 디모데는 에베소에서 순교했습니다. 트라이아누스 황제 치하에서는 일만여 명이 짐승의 밥이 되었고, 아라랏 산에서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로마의 지휘관이었던 에우스타티우스도 온 집안이 순교를 합니다. 그리고 주 백육십일 년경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치하에서는 서머나의 폴리캅도 순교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크리스천들이 짐승처럼 채찍질 당하고 가시나 못이나 날카로운 조개 위를 맨발로 지나가게 하고 학살을 당합니다. 주 이백삼십오 년경 막시미아누스 치하에서는 갑바도기아의 총독 세레니아누스가 그 지역의 기독교인들을 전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재판도 받지 못하고 살해되었습니다. 한꺼번에 오십 명, 육십 명 구덩이에 생매장 당했습니다. 데키우스 치하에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조차 이 지구상에서 지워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로마의 주교 파피아누스는 참수를 당하고 길리기아의 율리아누스는 뱀과 전갈이 들어있는 가방에 갇힌 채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젊은이 페트루스는 비너스 신에게 제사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참수형을 당했고, 니코마쿠스는 우상 앞에 제물을 바치라는 명령을 거부했다가 고문으로 죽었습니다. 그 외에도 알렉산드리아의 알렉산더와 에피마쿠스는 체포돼 가서 몽둥이로 얻어맞고 갈고리로 몸이 찢기고 불에 타 죽었습니다. 유럽 사회만 그런 게 아니죠. 우리나라에도 기독교 복음이 들어온 이후에 우리 개신교는 백사십 년, 가톨릭은 이백사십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개신교 순교자가 삼천여 명입니다. 천주교 순교자는 이만 칠천여 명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수많은 교회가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순교의 핏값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리교회는 이천칠 년도부터 순교자 기념주일을 제정해서 신앙의 영적 유산을 되새기고 십자가 신앙을 바로 세우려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갈릴리 호수 건너에 있는 거라사의 땅에 들어가셨습니다. 거라사라는 말은 갈릴리 반대편에 있는 데가볼리, 그러니까 열 개의 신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성경시대는 로마 제국이 제국의 번영과 또 치적을 홍보하려고 이스라엘 땅에 보여주기 식으로 만든 열 개의 거점 도시가 있었습니다. 스기도볼리, 히포스, 가다라, 벨라, 빌라델비아, 거라사, 디온, 가나다, 다메섹, 라비나가 그런 도시입니다. 그곳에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이민자들을 끌어들여서 그 지역을 중심으로 로마화하려는 것이 로마 제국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라사 지역은 위치로 보면 갈릴리 지역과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갈릴리가 구도심 지역이고 쇠락해가는 이스라엘의 변방 지역이라면 이 거라사는 발전해가는 도시요 로마 제국이 정책적으로 지원해주는 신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귀신 들려 밤낮으로 소리를 지르고 입에는 거품을 물고 머리는 산발한 채로 공동묘지에 뛰어 날뛰는 광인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이 힘이 얼마나 센지 쇠사슬을 묶어놔도 어느 틈에 끊어버리고 자기 몸을 때리고 돌로 찍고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위협합니다. 거라사는 갈릴리와 비교하면 더 부유하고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지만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 있습니다. 광인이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삶의 만족도를 보면 핀란드, 아이슬란드, 덴마크, 스위스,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같은 나라들이 만족도가 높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그리스나 포르투갈이나 콜롬비아나 러시아, 남아메리카, 튀르키예 같은 나라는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북유럽 같은 나라는 좋은 나라고 우리나라는 나쁜 나라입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겉으로 봐서 좋다고 좋은 나라가 아닙니다. 의사회 관계자가 신문에 기고한 걸 보면 우리나라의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은 약 사십만 칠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평생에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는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살기 좋은 나라들은 어떨까요? 미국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캐나다는 사십육 퍼센트고 호주는 삼십오 퍼센트가 정신건강 문제를 때문에 치료받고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봐도 그렇습니다. 어디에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수도권이냐 지방이냐 고급 아파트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으로 상을 많이 받았는데 그 영화의 주요한 주제가 뭡니까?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볼 때도 신도시냐 구도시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요. 시가지 중심 안에 있냐, 역세권 안에 있냐, 아웃사이드에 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은 무엇보다도 내가 예수를 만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있다는 겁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점점 안정이 되어갑니다. 나라의 기틀도 잡혀가고 경제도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님을 멀리하고 타락의 길로 가게 됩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인 오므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시국을 안정시키고 국력을 신장시킵니다. 전략적으로 성을 축조하고 방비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를 합니다. 외국과 조약도 맺고 정치, 경제, 국방, 외교를 튼튼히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영적 자산을 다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 대신 가나안의 신, 물질의 신, 풍요의 신, 쾌락의 신, 다산의 신인 바알을 들여옵니다. 그리고는 풍요와 물질과 성공을 이념화하고 우상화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회는 점점 더 부패하고 타락해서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내리누르고 가진 자가 없는 자들을 착취하는 세상으로 변해가게 됩니다. 결국 나라는 점점 무너져가고 이천 년을 유리하는 민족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경제 문제, 실업 문제, 저출산 문제, 주택 문제, 남북 문제, 정치, 군사, 외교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푸는 열쇠가 뭘까요? 당연히 경제겠지요. 돈이겠지요. 물질이겠지요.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보다 더 중요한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유한 도시의 거라사 안에 무덤가에 살고 있는 이 한 사람을 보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이라는 것이 뭡니까? 나라가 잘 살고 국가가, 도시가 번창하여서 집 문제도 해결하고 도로 문제도 해결하고 신호등도 세우고 고층 빌딩도 수없이 세운다고 해서 개인의 행복과 상관성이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있겠지요. 국민소득이 사만 불, 오만 불, 육만 불 간다고 나의 행복과 관련이 있을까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별개의 문제란 얘기예요. 오늘 본문에도 이 거라사가 그랬습니다. 도시가 번창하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청사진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무덤에서 짐승처럼 살아가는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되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룻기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이민 생활에서 실패합니다. 남편이 갑자기 죽습니다. 가난해져서 의탁할 곳이 없었습니다. 근데 룻기가 전하는 메시지의 중요한 열쇠가 뭡니까? 하나님 아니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의지할 때 가난도 이겨내고 인생의 고독도 이겨내고 삶의 우한 질고도 이겨내게 되더란 얘기입니다. 신약의 탕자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개인의 희망을 위해 먼 외국으로 이민을 갑니다. 허기진 인생을 메워보려고 방탕한 생활에 젖어봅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점점 비참해집니다. 그랬던 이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 그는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명예가 회복되고 삶이 회복되고 희망을 되찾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나 가버나움의 병든 사람이나 나병 들린 사람이나 중풍병자나 니고데모나 구레네 시몬이나 빌레보, 빌립보의 간수장이나 세리장 삭개오나 사도 베드로나 바울도 예수님 만나게 될 때 그들의 삶의 고독이 끝납니다. 새로운 미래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 한국사를 보면 안악산의 호랑이라는 유명한 김익두 목사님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황해도 안악군 대원면 평촌리에서 농부의 독자로 태어납니다. 가정은 비교적 부유했기 때문에 하나뿐인 이 아들을 어떻게든 출세를 시키기 위해서 선비의 길을 걷게 합니다. 그런데 열일곱 살 때 과거에 응시했다가 낙방을 합니다.
다 되는 게 아니죠. 자기 길이 있는 것이지요. 김익두가 열일곱 살 때 과거에 낙방하고 낙심천만합니다. 게다가 그 충격이 가시기 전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요. 그때 이 김익두는 그 슬픔을 이겨내기 위해 결혼도 하고 장사도 시작합니다. 결혼하고 장사한다고 자기의 인간의 내면적인 내적인 문제가 해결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김익두는 장사를 시작해서 얼마 후에 친구에게 사기를 당합니다. 장사 밑천을 다 날리고 빚더미 위에 올라서게 됩니다. 이때부터 김익두는 성격이 거칠어져서 장날이 되면 장터를 자기 앞마당처럼 누비면서 행패를 부립니다. 장에 오는 사람, 장에 가는 사람, 하여튼 무슨 시비를 걸어서 가지고 망나니 짓을 합니다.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얼마나 힘든지 장터에 오기 전에 서당당에서 빕니다. 제발 오늘은 김익두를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김익두 그놈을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망나니 짓을 했던 김익두가 어느 날 장터에서 여자 선교사님에게 전도지를 받습니다. 전도지를 받자말자 그냥 그 전도지에다가 코를 확 풀어서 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도했던 이 부인이 뭐라고 하는 거니? 전도지에 코를 풀면 코 썩어요. 코가 썩어요. 이 김익두가 그때는 그냥 외마디로 그냥 뭐라고 그냥 소리를 냅다 질렀는데 뒤돌아서서 생각해 보니까 코가 썩는다는 말이 계속 마음속에 메아리 쳐지는 겁니다. 코가 썩어, 코가 썩어, 코가 썩어, 코가. 왜 그 소리가 자꾸 마음속에 자꾸 되뇌이는 겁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그걸 어떻게 해보려고 또 술에 빠지고 막 나쁜 짓을 했는데 그래도 그 코가 썩어, 코가 썩어, 이게, 이게 안 지워지는 겁니다. 그러던 차에 친구 박태환이가 전도를 해요. 교회를 나가게 됩니다. 소안론 선교사의 영생이라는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습니다. 회개를 하게 됩니다. 결국 목사가 돼가지고 곳곳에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에 수많은 결신자가 생겼는데 이 김익두 목사가 설교에서 돌아온 영혼만 삼십만 명이에요. 개척교회가 백오십 개가 세워졌어요. 병고침 받은 사람이 만 명이에요. 감화를 받아가지고 목사가 된 사람이 이백 명이 넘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 만날 때 어둠은 물러가고 광명한 아침이 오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혹시 누구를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사랑하려고 노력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하면 주님이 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셔요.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게으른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부지런한 사람이 됩니다. 자기 성격을 이기지 못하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께 있으면 성품의 변화가 옵니다. 여러분 가운데 시기 질투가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 너그러움이 생깁니다. 여러분 가운데 인내심이 부족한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 십자가의 그 인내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소비벽이 있고 낭비벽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청빈을 배우게 됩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 예수님을 통한 이 거룩한 기쁨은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켜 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십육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몇 년 전에 광림교회에서 미국 치킨 전문 레스토랑인 칙필레 담당자인 톰슨이 와서 간증을 했습니다. 이 회사는 직원이 팔만 명인데 치킨 전문 레스토랑으로 연매출 십이조 원을 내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 업체의 운영 원칙이 뭐냐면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할 것이니라. 이 말씀이 이 회사의 중요한 운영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따라서 주일, 추수감사절, 성탄절은 무조건 쉬고 성경적 운영과 원리로 이렇게 경영을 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하는 간증을 했습니다. 또 만나그룹의 창업자인 폴 세이버도 사십 년 이상 레스토랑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레스토랑에서도 어, 그 회사의 운영 원칙이 뭐냐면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하는 이 말씀을 따라서 이익보다는 옳은 일을 항상 선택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만나그룹에서는 베이커리 카페를 백삼십여 개를 운영하고 있는 큰 회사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이처럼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면 풍성한 삶이 임하고 넘치는 은혜가 있고 쓰고도 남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최고로 복음화된 지역은 전남 신안군에 있는 증도입니다. 이곳은 구십 퍼센트, 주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크리스천입니다. 이 증도에는 미신도 노름도 사찰도 점보는 집도 없습니다. 그리고 주말이 되면 식당 문을 다 닫습니다. 인구가 약 천칠백여 명인데 주일이 되면 대부분 교회로 갑니다. 이런 영적 영향력이 어디서 비롯됐을까요? 성결교회 문중경 전도사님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분은 열일곱 살 때에 시집을 왔다가 첫날 밤에 소박을 당합니다. 이십 년 동안 모진 시집살이를 하다가 집에 찾아온 전도 부인의 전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믿다가 이성복 목사님에게 부흥회 때 은혜를 받아가지고 전도 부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신안 곳곳에 섬마다 나룻배를 타고 노를 저어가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때로는 우체부 역할도 하고 때로는 남의 짐을 들어주는 짐꾼 역할도 하고 뭐 허드렛 일, 별의별 일을 다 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도 하고 병자들도 섬기고 약한 이웃도 섬기고 혼자 있는 분도 섬기고 외로운 분도 섬기고 누구든지 섬깁니다. 그 동네 마을에서는 이 문중경 전도사님을 만나는 사람 다 어머니요, 이모요, 고모요, 형제요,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육이오 전쟁이 나고 오십구 세 되던 해에 공산당원에게 체포돼서 문중경 전도사님이 순교하게 됩니다. 장례를 치르게 됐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왔습니다. 그 사람들의 기록에 의하면 김구 선생님 장례식 때보다 이 문중경 전도사님 장례식 때 훨씬 더 사람이 많았다고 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장례식에 왔고, 지금도 그 영향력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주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예수 믿는 섬이 됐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 중입니다. 배후에는 미국과 중국이 패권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예, 중국을 위축시키는 중요한, 어쩌면 목숨줄같이 소중한 석유 구십 퍼센트를 수입하는 중국을 옥죄고 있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한 사람은, 아니 한쪽은 이기고 한쪽은 지겠지요. 이렇게 전쟁과 전쟁이 있고 우리의 지역마다 우리의 상황마다 복잡할 때 삶의 열쇠가 어디에 있을까요? 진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권세 많으신 예수님 안에 거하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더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주 안에 살려 하는 여러분 되실 때 여러분의 삶의 문이 활짝 열려서 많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순교자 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의 가정 가문에도 거룩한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살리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 열매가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